어플로 상담을 한다는 거예요.
음,
근데 이제 거진 대부분 그렇게 상담을 하시는 분들은 연령층이 굉장히 낮고 연애 상담 위주로 한다고 하더라고요.
음,
근데 거기에 보면은 일단은 그 무속인 사진들이 다 뜹니다.
네.
무속인 사진들이 다 떠서 마음에 드는 사람 클릭을 해서 거기에 들어가서 캐시라는 게 있어요.
음, 음,
그거를 구매를 해서 그 사람한테 그 캐시로 이제 전화를 거는 거예요.
음.
그러면 안녕하세요, 별상도령입니다.
요즘에 이제 이렇게 유튜브 방송을 보다 보면 뭐 이렇게 천을귀인 같이 이런 사주나 이런 것들을 또 이제 어플리케이션으로도 볼 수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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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그런 것처럼 또 어플리케이션으로도 이제 점사를 보는 또 시대가 왔더라고요.
음, 네, 맞아요. 기가 막힐 노릇이죠. 어? 지금 찍는 유튜브도 저희가 뭐 생각이나 했어요.
그렇죠.
문명 혜택들이잖아.
맞아요.
정말 핸드폰으로 안 되는 게 없어요.
음, 그렇죠.
배달도 다 되고, 뭐 쇼핑이다 뭐다 핸드폰으로 다 하는 시대인데 그 시대에 맞춰서 정말 이 무속도 나날이 발전을 하는 것 같아서 일단은 박수를 보내드리고 싶어요.
맞아요.
근데 일단 이 무속적인 어플, 이제 점을 봐주고 이제 뭐 바빠서 못 온다, 아니면 저는 무당집에서 맨날 구타라 그래서 방문하기는 싫어요.
음,
뭐 전화 상담이다 뭐다 이런 걸 굉장히 많이 하시잖아요.
음,
근데 제가 며칠 전에 들은 얘기가 있어요.
음,
그래서 어플로 상담을 한다는 거예요.
음,
근데 이제 거진 대부분 그렇게 상담을 하시는 분들은 연령층이 굉장히 낮고 연애 상담 위주로 한다고 하더라고요.
음,
근데 거기에 보면은 일단은 그 무속인 사진들이 다 뜹니다.
네.
무속인 사진들이 다 떠서 마음에 드는 사람 클릭을 해서 거기에 들어가서 캐시라는 게 있어요.
음, 음,
그거를 구매를 해서 그 사람한테 그 캐시로 이제 전화를 거는 거예요.
음,
그러면 뭐 30초당 뭐 900원 아니면 1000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그 전화 통화하는 그 분수대로 이제 시간대로 이제 점값을 지불을 하시면 되는데 복채인 거죠.
음. 아, 이제 복채가 이제 어떤 이렇게 약간 좀 그 시간별로 이렇게 되는 거네요.
그렇죠. 초당.
네.
많은 무속인 분들이 그거를 많이 등록을 하셔서 상담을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음, 음,
근데 거기 개 중에서도 이제 우리가 거기 클릭을 해보면 대면 상담이 가능한 사람이랑 대면 상담이 안 돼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네. 음,
사진도 되게 젊고 되게 예뻐.
음,
근데 막상 전화를 했더니 목소리는 굉장히 노후된 목소리야.
음,
그러니까 사진이랑 매치가 안 되는 거죠.
음,
근데 봤더니 대면 상담도 안 돼. 그냥 전화 상담만 되는 거야.
음. 조금 의심스럽네요.
그러면 의심스럽잖아.
예.
그래서 그 문제가 무당이 아닌데 그냥 적당한 신기가 있어서 그냥 사람을 상담해주고 있는 사람들이 빈번하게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
어,
그럼 뭐 자기 합리화시키면은 가능한 일이겠죠. 뭐 나 무불통신했어. 아니면은 뭐 나 말문이 먼저 트였어. 이래서 난 이런 상담을 해.
음,
이렇게 얘기하면은 뭐 어떻게 얘기할 수가 없어요.
그렇죠.
그렇지만 기본적으로 신내림을 받고 무당이 돼서 그렇게 상담을 하는 거랑 신내림 내림을 받지 않고 그렇게 상담하는 거는 그건 엄연히 사기 아닌가요?
음, 음,
사실?
음,
그거는 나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
그렇죠.
무당이 아닌 사람이 일반인이 일반인한테 부적을 써주고 초발언을 한다고 어떤 성불이 일어날까요?
그렇죠.
이런 어플을 이용하시고 계시는 분들이 있다면 그 분이 정말 무속인으로서 정말 내림을 받았는지 아니면 정말 지금 신당이 있는지 무속인으로 활동을 하고 있는지 그것부터 먼저 체크를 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 어플도 좋고 전화 상담도 좋은데 일단 기본적인 거는 기운이에요.
음, 맞아요. 음, 음,
대면을 해서 이 사람 기운을 느껴서 점을 보는 거랑 목소리 하나만으로 사주 하나만으로 전화 상담을 하는 거랑은 굉장히 큰 차이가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무속인들이 간혹 가다가 전화 상담 비용이 더 비싸요.
맞아요.
그러면 저도 전화 상담을 안 해요.
음,
근데 먼 거리일 경우에는 제가 한 번씩은 해요.
음,
근데 그럴 때일수록 더 신경을 써야 되고 더 집중을 해야 되고 더 디테일하게 봐주려고 노력을 해야 되는 그 무당의 수고스러움이 있기 때문에 일단 점은 대면이에요.
음, 그렇죠. 음,
얼굴과 얼굴을 맞대고 점을 봐야지 정확하죠.
음,
뭐 전화 상담이다 이런 부분들로 그 사람의 100% 점을 끌어낼 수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제 개인적인 소견은.
음, 음,
정말 인생에 중요한 뭔가의 결정을 내릴 때나 아니면 본인이 정말 남들한테 얘기 못할 고민거리나 아니면 이런 부분들이 있다면 수고스럽더라도 본인이 직접 찾아와서 그렇게 상담을 해서 100% 정말 디테일하게 그렇게 점사를 보셨으면 합니다.
음, 음, 음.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